오늘 말씀의 제목은 십자가를 자랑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자랑하는지, 또 우리는 무엇을 자랑하고 싶어 하는지, 또 무엇을 자랑해야 하는지 등등을 좀 생각하면서 우리도 바울처럼 십자가를 자랑하는 자로 세워지기를 소원합니다. 불교에서 사리라고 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 불교 용어로는 유신, 신골이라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사리는 수행의 결과로 나오는 그런 구슬 모양의 유골, 우리 많이 보죠. 동글동글하게 생긴 것을 사리라고 얘기하고 어느 스님한테서는 사리가 몇 개 나왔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이 사리의 역사적인 기원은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불교의 창시자인 석가모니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석가모니는 BC 563년 고대 인도 샤키 부족의 소왕국인 카필라라고 하는 그런 소왕국의 왕세자로 탄생했습니다. 그는 29세 때 왕세자의 자리를 버리고 출가를 해서 오랜 수행을 하고 보리수 나무 아래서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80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인도 장례 예법에 따라서 화장을 했는데 화장을 했더니 그 몸에서 사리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 사리를 8개의 부족에 나누어 가졌는데 200년 후에 인도가 최초로 통일을 하게 됩니다. 그 통일된 인도의 아소카 왕이 석가모니의 사리를 다 모아가지고 다시 8만 4천 개의 불사리탑으로 나뉘어서 탑을 세우고 불교의 자랑거리로 삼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탑을 석가모니의 무덤이자 그를 경배하는 장소로 그렇게 삼았다고 합니다. 여러 종교에서도 그 창시자의 무덤이나 또는 무덤을 경배의 대상으로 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의 시신이나 무덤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네? 없어서. <laughs> 맞습니다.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상 종교는 죽은 존재를 경배하지만 우리 기독교는 살아계신 분을 경배하기 때문에 우리는 무덤이나 시신을 경배하거나 자랑하지 않습니다. 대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상징하는 십자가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능력이고 자랑이 되는 줄 믿습니다. 맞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능력이고 자랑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의 자랑, 십자가를 자랑하는 삶은 어떻게 사는 것인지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갈라디아서는 로마서의 개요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전하는 메시지가 똑같기 때문이에요. 로마서의 핵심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이신득의의 그런 원리를 기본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에서도 똑같이 이신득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차이는 뭐냐면 로마서는 복음이 없었던 사람들에게 이신득의를 강조했던 거고요. 갈라디아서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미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 율법주의로 돌아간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다시 이신득의의 진정성을 설명하면서 다시 돌아오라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 갈라디아서입니다. 당시 구약 율법에 충실했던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믿음 외에 할례와 같은 구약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유대 율법주의적 가르침은 바울이 가르쳐던 복음과 다른 복음이었습니다. 다른 복음은 실제로 복음이 아닌 거죠. 바울은 이런 유대주의자들에게 미혹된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책망을 했습니다. 어리석다라고 꾸짖고 율법주의를 주장했던 것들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비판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이신득의를 강조하면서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만 자랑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원래 십자가는 우리가 아는 바대로 고대의 사형 도구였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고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저주의 상징이 아니라 속죄와 구원을 위한 예수님의 사랑의 극치였습니다. 바울의 편지 갈라디아서의 오늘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 마지막 부분에서 바울이 얘기하고 싶어하는 총정리를 합니다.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십자가로 충분하다. 뭘 더 하지 말아라 하는 것과 두 번째는 할례 받을 필요 없다. 할례 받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유대주의자들은 할례 받은 육체를 자랑했는데 사도 바울은 십자가를 자랑했습니다. 14절에 보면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세상적으로 그는 자랑할 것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그 결정은 자랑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울이 복음의 핵심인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이신득의를 강조했는데 유대주의자들은 율법적인 행위를 지켜야 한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이 곧 구원에 이르는 통로다라고 주장했던 거죠. 그런데 실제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특히 율법은 다 지키지 않으면서 뭐만 지키라고 얘기해요? 할례를 율법의 핵심이라고 얘기하면서 그거는 지켜야 된다라고 주장했다는 거예요. 바울은 거짓 교사들, 유대주의자들이 할례를 강조한 이유를 12절, 13절 두 절에서 그 이유를 밝힙니다. 첫째는 그것이 정말 이방인 갈라디아 교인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을 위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당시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일반 유대인들로부터 핍박을 받았습니다. 어떤 핍박을 받았냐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더러운 이방인들과 교제를 하고 형제라고 한다는 것을 비난하고 핍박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가장 앞장서서 유대인 그리스도인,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는 거죠. 바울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일반 유대인, 정통 유대인들로부터 받는 핍박을 감수하지 않고 그 핍박을 피하기 위해서 교회 안에 들어온 이방인들로 하여금 유대인처럼 되게 하라고 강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례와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한 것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너희들이 핍박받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핍박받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이방인들로 하여금 똑같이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으라고 한다는 것은 복음을 왜곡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저는 여기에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어떤 마음이었을까? 할례를 받으라고 이방인들을 설득했던 유대인들의 마음 속에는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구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그거 믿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 구원 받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는 복음 때문에 받는 고난은 안 받고 싶었습니다. 그거의 타협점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속여서 그들을 할례를 받게 하는 것이라고 그들은 결론을 냈던 것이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이런 타협점을 나는 찾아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 13절에서는 저들이 할례는 받았어도 율법은 지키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이방인들과 어울린다고 유대인들 사이에서 따돌림을 받았던 거죠.
그래서 그들이 생각한 건 저들을 할례 받게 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기들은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나는 할례를 받았으니까 뭐예요? 하나님 백성이다라고 하는 그런 위로를 하고 있었던 사람들인데 이것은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육체로 자랑하는 자들이라고 얘기해요. 저들에 대한 정의를 육체로 자랑하는 자들. 율법을 순종하는 거룩함은 추구하지 않고 할례 받은 것으로 자기가 하나님 백성이라고 얘기하는 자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사도행전에 보면 어떤 일이 있는가 하면 바울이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 헬라인들을 데리고 성전에 가게 됩니다. 근데 성전을 더럽혔다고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사건이 사도행전 21장에 나와요. 그것을 보면서 갈라디아 성도에게 다른 복음을 가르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얼마나 정통 그리스도인들을 무서워했는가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신이 율법의 가르침을 잘 따르고 있다는 것을 갈라디아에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은 증명해 보이고 싶었어요. 그것이 이방인들로 하여금 할례를 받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정통파 유대인들에게는 자기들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방인 그리스도인에게 할례를 받게 하고 대신 이방인 갈라디아 성도들에게는 뭘 증명하고 싶었어요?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너희가 할례를 받아서 이제 당당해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들은 그 양쪽으로 생색을 내면서 자기는 핍박을 피하려고 했던 의도가 숨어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정확하게 외식적인 종교행위라고 비판합니다. 그리고 나는 오직 예수만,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겠다고 얘기해요. 십자가는 아까 얘기한 대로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의 십자가는 세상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는 조롱거리에 불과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그를 바울은 자랑했고 세상의 조롱도 유대인의 핍박도 감수했습니다. 바울과 유대인 다른 그리스도인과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온 다른 유대인들과의 차이는 문제 해결을 하는 그런 근본의 차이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능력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능력이 되어지면 바울처럼 담대해질 수 있고 바울처럼 자기와 그런 그 타협, 다른 것들과 타협하지 않고 당당하게 믿음을 지켜내고 순교도 감당하게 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서 우리는 유대인 그리스도인 같은 외식은 없는지, 또 무엇이 우리를 외식하게 만드는지 우리의 삶을 생각하면서 좀 다듬어가는 크리스찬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베드로가 어땠습니까? 이방인과 식사하다가 할례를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오니까 그 자리를 떠났잖아요. 이 베드로의 행동으로 인해서 다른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바나바까지 영향을 받게 되고 그 자리를 떠나는 일이 일어난 것에 대해서 바울이 크게 책망했었습니다. 행위 하나하나를 지키는 것에 대해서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동기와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깊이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본질적인 동기와 목적이 정말 율법의 정신에 맞는가, 성경의 정신에 맞는가, 그것에 맞추어서 내가 행동하고 실천하는가. 아까 기도한 대로 그대로입니다. 왜냐하면 외식하는 행동의 저변에는 뭐가 깔려 있냐면요, 이기적인 동기가 깔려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기적인 욕망이 깔려 있기 때문에. 사도 베드로가 그 자리를 떠났던 그 바탕에 뭐가 있었어요? 유대인들의 비난과 평가가 두려웠던 것입니다. 지도자나 또는 공동체의 구성원들에게 받을 비난 또는 평가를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또는 사람들에게 지나치게 인정을 많이 받고 싶고 높임을 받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외식하는 행동을 가져올 수 있기도 합니다. 또는 개인적인 유익을 목적으로 해서 외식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사야는 이런 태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입술로만 공경하고 마음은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는 상태라고 진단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동기, 목적과 동기가 자꾸 점검되어야 하는 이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예수님을 향하고 있는지 사람을 향하고 있는지 우리의 모든 생각과 행동의 동기와 목적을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이걸 어떻게 얘기하냐면 내가 사람의 기쁨을 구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라고 자신에 대해서 자기의 동기와 그런 목적이 순전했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울을 통해서 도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나 생각이나 시선이나 행동, 등 모든 것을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추기 원합니다. 그러면 외식을 버리는 것이 어렵지 않을 것이고 사람들이 두렵지 않을 것이고 우리의 체면이, 우리의 외관이 더 이상 문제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는 하나님하고 더 친밀하고 건강하고 건전한 신앙생활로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바울은 자기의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예수의 흔적. 바울은 그의 몸에 예수의 흔적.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에서요, 바울이 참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가르침이 틀렸다라고 하는 주장이 있었어요. 누가 바울이 가르치는 것을 틀렸다라고 얘기하면 그 얘기를 듣는 바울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을 의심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당시 사도의 정의는 뭐냐 하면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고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들, 예수님과 대면했던 제자들만 사도라고 인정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사도가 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도의 권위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바울은 기죽지 않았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으로 인해서 사도가 됐다고 1장 1절에서 얘기해요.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의심하는 것을 일축하고 내가 진짜 사도로서 예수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선택된 백성이라는 거에 자긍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할례를 내세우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기는 십자가만 자랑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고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복음의 진수입니다. 이제 십자가 앞에서 새로 태어났다면 과거에 유대인이냐 헬라인이냐 이방인이냐 더는 문제가 되지 않고 어떤 혈통이냐 부자나 가난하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강과 긍휼은 거듭남의 규례를 따르는 사람에게만 적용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났다면 하나님의 평강과 긍휼이 우리에게 임하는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다른 어떤 조건에 의해서 제한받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를 자기 몸의 흔적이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흔적이 자기의 자랑거리고 나는 흔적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흔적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자긍심, 우리의 자랑, 우리의 존재가치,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근거가 예수 그리스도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받은 세상의 축복보다 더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우리의 자랑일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 의해서 우리의 존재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흔적, 흔적이라는 말은 헬라어 단어로 노예의 몸에 찍었던 낙인이에요. 탁 찍어서 이 사람은 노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은 우리에게 딱 찍혀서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표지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의 흔적은 그가 받은 핍박과 고난과 아픔과 상처 등등을 얘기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태장 40에 하나를 감한 매를 두 번이나 맞았다고 얘기해요. 돌로 맞았습니다. 주렸습니다. 목말랐습니다. 굶었습니다. 날마다 복음 때문에 염려했습니다. 수없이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살았습니다. 이 모든 경험이 사도 바울에게는 예수의 흔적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사도 바울이 겪었던 모든 것들이 뭐예요? 다 고난이고 고통이고 뭐예요? 세상에서는 다 싫어하는 것들입니다. 실패와 아픔과 정말 저주의 증거처럼 보이는 것들인데 그것을 실패라고 얘기하지 않았고 아픔이라고 얘기하지 않았고 뭐라고 얘기해요? 복음의 일꾼으로서 자기 몸에 새겨진 예수의 흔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예수의 흔적들이 생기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흔적은 예전과 같은 흔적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전과 같은 흔적을 우리 받지 않습니다. 1세기 그리스도인들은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 엄청난 핍박과 박해를 받았고 고난을 받았습니다. 오늘날에는 이런 고난을 받는 지역도 있긴 하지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가 사는 대한민국에서는 그렇지 않지요. 급진적인 그런 이슬람 지역에서는 선교사님들이 뺨도 맞는다고 합니다. 그 교회에 스프레이로 갖은 욕설을 써놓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 일이 너무 자주 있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에게 일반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이 우리에게 고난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요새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는 세상의 불신이 우리에겐 참 어려움일 수 있습니다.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이 참 우리에게 불편하고 어려운 문제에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뭐예요? 그리스도인들의 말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고 들어도 복음을 믿지 않는 그런 태세를 갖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쉽지 않다고 여겨집니다. 예수를 믿는 것으로 인해서 어려움이나 고통을 당하고 있다면 그것은 내 몸에 새긴 예수의 흔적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이 증거되는 것입니다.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이 복음의 진리임을 확신합니다. 우리 인간의 죄성은요, 끊임없이 인정받으려고 하는 욕구를 앞세우기 때문에 열심을 가질 수는 있지만 정말 십자가의 능력을 덧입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행함으로 나아가면 십자가는 행하는 것을 그 목적으로 나아가면 십자가가 보여지지 않습니다. 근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십자가가 보입니다. 유대주의자들은 할례라고 하는 신체적인 그런 흔적을 자랑했지만 바울은 예수의 흔적을 자랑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한 고난의 흔적이 그리스도인의 지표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예수의 흔적이 있는지 똑같은 그때의 잣대로 볼 것이 아니라 오늘날의 예수의 흔적은 어떤 것으로 나타나는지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 때문에 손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예수를 믿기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본 적이 있는지요? 육체적으로 어려운 적이 있는지요? 심리적인, 물질적인 자존심, 시간 등등으로 손해를 본 적이 있는지요? 다 이것이 흔적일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말도 참고 생각도 지나치게 가지 않도록 참고 내 행동도 조심하고 이 모든 것들이 예수의 흔적입니다. 내 자존심이라면 내가 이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예수를 믿기 때문에 내 자존심을 굽혔던 그 모든 것들이 예수의 흔적들이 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예수의 흔적들이 우리한테 많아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예수의 흔적을 가진 사람이 되어지고 십자가만 자랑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십자가를 자랑하는 삶이잖아요. 십자가를 자랑하는 삶은 하나님의 부르신 사명에, 소명에 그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 나에게 구체적인 사명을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이 십자가를 자랑하는 삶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정리하면 부르신 소명에 따라서 받은 사명을 주신 은사로 감당하는 삶이 십자가를 자랑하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영표 선수 잘 알죠? 그 사람은 예수를 잘 믿는 축구선수로 소문난 사람입니다. 그가 간증하는 내용입니다. 사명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분이 청소년 집회에 되게 많이 가요. 그들에게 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24시간 지금 이 순간에 만나는 작은 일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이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를 자랑하는 소명자의 삶이요 온전한 사명자의 삶입니다. 목회자로 부른 사람만 소명이 있고 사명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어진 그 자리에 그 맡겨진 일이 사명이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영표 선수의 간증 속에서 십자가를 자랑하는 삶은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중요한 실마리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명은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고 허락하신 일을 제대로 감당하는 것이 사명입니다. 그렇다면 학생은 학업이고 직장인은 직장일이고 또 주부는 주부의 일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이 무엇입니까? 가정에서, 일터에서, 각자의 일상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살피면서 그 일에 신실하게 살아감으로 십자가를 자랑하는 소명자의 삶을, 사명자의 삶을 모두 살아가는데 성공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일어나서 325장 함께 보겠습니다.